자, 예배 마치고 자, 오늘 예배 마쳤습니다. 굉장히 그 총장님이 김민환 총장님이네. 나랑 이름이 똑같은데, 야, 설교 참 괜찮으시네. 좋으시네. 그렇죠. 딱 정확한 말씀을. 축복은 뭐 여러 가지 축복이 있지만 그 중에 제일은 십자가 그 복음을 이제 서서히 걸어가면서 아유, 어지러워. 아유. 점심을 먹어야 되겠습니다. 어디 가서. 역시 또 베트남 국수가 좋을 것 같은데, 자, 여기가 웰처치였고요. 이제 갑시다. 가고 바니디다. 베트남 국수를 한번 먹어야 되겠어요. 또. 마약이네요. 베트남 국수가 마약입니다. 배고파. 배고파. 어우, 이거 걷다가 쓰러지겠는데? 잠깐만. 어떻게 해야 되지? 베트남 국수를 어디서 먹지? 베트남 국수를 먹어야 되겠어요. 또 롯데리아가 저기 있는데 <laughs> 롯데리아가 있는데 롯데리아가 있는데 롯데리아로 갈까나? 롯데리아로 갈까? 아니면 국수를 또 먹을까? 베트남 국수 맛있는데. 베트남 국수가 맛있는데 말이죠. 어휴. 어디로 갈까? 일단 역시나 오늘 말이죠. 지도를 봐야 되겠네. 어디로 가야 될지.